어, 그래요. 그 이야기를 들으면 또 힌트가 마구마구 쏟아질 것이라고 예상을 하면서 원전 먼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원범 위원님, 원전 지금 왜 봐야 할까요? Why?
어, 일단 원전을 제가 오늘 가지고 온 이유는 원전에 대해서 정말 매일같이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것도 예전에는 그 에스엠알을 거의 이제 집중돼서 나왔다고 하게 되면은 이제는 차기 정부의 정말 신에너지 정책에 관련해서 계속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인수위가 이 친환경 에너지의 원전을 포함합니다. 이게 taxonomy도 있었죠. taxonomy도 있었고 이 원전 자체를 앞으로의 지금 신재생 에너지, 우리가 이제 기존에 태양열, 풍력, 수력 이런 지금 미래 에너지를 봤을 때 충분하게 우리가 정말 미래 에너지로서 좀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자원으로서는 많이 약간 부족하다라는 게 현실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지금 세계에서 지금 주목하는 게 뭐냐면은 탄소 중립이죠. 이 탄소 중립 하나만으로도 굉장히 지금 심각한 지금 기후변화가 있는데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지금 이 탄소 중립을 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천문학적인 액수를 쏟고 있고요. 그래서 미국에 있는 바이든 대통령 같은 경우에도 다른 어떤 사업보다도 이 에너지 관련된 정책에 있어서는 네, 진심을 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어서 앞으로의 미래 에너지, 원자력 에너지가 정말 중심이 되는 그런 시대가 다시금 도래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지금 탈원전을 탈했죠. 그런, 그런 지금 정책 기조로 나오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원전이 중요하고요. 그리고 또 에스엠알, 소형 모듈 원전, 네, Small Modular Reactor라고 하는 이 스몰 예, 에스엠알 같은 경우에도 이 탄소 중립 에너지 기술 로드맵, 네, 지금 이제 인수위에서도 굉장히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 그만큼 우리가 지금 거의 몇 년 넘게 굉장히 오랜 시간이었거든요. 그동안 이제 원전을 탈했었기 때문에 다시금 원전을 지금 네, 정립하는 그런 시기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지원 체계도 가다듬을 방침을 네, 정했고요. 그리고 또 국내 대기업들 그리고 또 차세대 원전 에스엠알 투자 개발 확대에 지금 굉장히 좀 네, 박차를 가하는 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또 두산 그리고 삼성중공업 그리고 에스케이까지 지금 원전 사업에 진출했거든요. 그렇다고 지금 최태원 이제 회장이 지금 발표를 거의 네, 공식화 시켰죠. 그런데 이미 빌 게이츠 다들 아시죠? 예, 빌 게이츠가 거의 뭐 하루에 잠깐 눈 감았다 뜨면은 막 몇천억을 벌고 네, 그런 게 굉장히 좀 우스갯 짤이 많이 나는데 그만큼 정말 네, 빌 게이츠를 모르는 그런 사업가들은 없을 겁니다. 그런데 이 빌 게이츠가 그 마이크로소프트로 시작한 빌 게이츠가 원전 사업의 테라파워를 또 설립을 하게 됩니다.
오.
그래서 이 에스케이가 이 테라파워에 투자하는 방안으로 원전 사업에 진출하겠다. 왜냐면은 그 나라 정책 기조 자체가 지금 원전시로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앞다퉈서 대기업들이 지금 뛰어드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미 지금 두산그룹, 삼성중공업은 이미 지금 진출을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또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 또 그렇죠. 네, 뉴스케일 파워, 미국의 뉴스케일 파워랑 계속해서 지금 협약을 맺고 있는데 이미 지금 또 에스케이 같은 경우에도 지금 공식 발표를 했고 그리고 앞으로, 앞으로 어떤 기업들이 또 이제 에스엠알 관련돼서 이제 원전 사업에 뛰어들지 네, 그런 네, 초미의 관심사 네, 지켜봐도 되겠습니다.
음, 원전 같은 경우는 진짜 매일매일 뉴스가 나오고 있고 새 정부 들어서 원전에 대한 기대감도 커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제가 오늘 또 리포트 하나 봤는데 탈세계화, 그러니까 이렇게 에너지를 주고받았던 세계들이 이게 안 되겠다.
음. 음.
우리나라에서 직접 만들자라고 해가지고 친환경 에너지 중에 가장 효율성이 좋은 원전 쪽으로 또 귀를 기울이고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죠.
그런데 이렇게 뉴스가 나오다가 잘 뉴스 나오면서 잘 가던 원전주들이 최근 들어서 좀 하락세가 나왔거든요.
음, 음. 음, 음.
고점 찍고 내려간 거 아니야?
음.
라는 우려감도 있습니다. 접근 방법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어떻게 전략을 구성하면 좋을까요? 하우.
네. 원전이 그만큼 지금 최근에 조정이 있었던 이유는 그만큼 많이 올랐어요.
어.
예, 시장이 지금 하락기가 이제 시작됐을 때 원전이랑 로봇은 계속해서 올라주었던 굉장히 고마운 섹터 중에 하나거든요. 그만큼 수급 탄력적이기도 했고 최근에도 한신기계 이슈가 있었죠. 네, 근데 한신기계 같은 경우에도 매일 신고가를 돌파하게 되면서 이 원전에 대한 수급이 네, 계속해서 네, 투자자들의 심리를 불러, 불러일으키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지금 매수해야 될지 네, 지금 말씀을 드리게 되면은 오른 만큼 지금 내린 종목은 또 없어요. 네, 그만큼 많이 올랐는데 그만큼 오른 만큼 내리지 않고 어느 수준에서 매물대가 형성이 되었거든요. 그렇다는 그런 관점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그래도 과대 낙폭된 종목으로 좀 집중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최근 시장 하락기에 낙폭이 좀 있었던 종목 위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나, 특히나 지금 저가 매수하기 지금 너무 좋죠. 그만큼 지금 또 바꿔 말씀드리게 되면은 올랐었고 지금 조정이 긴데 라는 걸 백팔십 도만 바꾸면 돼요.
음.
잠깐의 관점을 바꾸게 되면은 어? 그러면 쌀, 싸게 살 수 있는 거 아니야? 라는 관점으로 다시금 좀 관점을 시켰으면 좋겠어요. 그만큼 우리가 하나의 관점을 어떤 방향으로 바라보느냐에 따라서 이 매수가 정말 적극적인 매수를 형태를 띌 수도 있고 정말 이 저점 매수하기가 정말 탁월한 그런 타점이 될 수가 있으니까 그런 식의 관점을 가지고 매매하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냥 낙폭 떨어졌던 종목이 아니라 아, 이거 되게 좋은데 왜 이렇게 많이 떨어졌어?
음.
라는 말이 들리는 그런 종목을 공략하자. 싸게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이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럼 그 종목 한번 공략을 해봐야겠죠. 어떤 종목 가지고 오셨을까요? 와!
네. 그 여기에 가장 부합될 수 있는 종목은 단연코 두산중공업이지 일단 아닐까 싶습니다.
네.
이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미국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뉴스케일 파워랑의 지금 협약이 이미 몇 년 전부터 시작이 됐었죠. 네, 지금 뉴스케일 파워 같은 경우에는 그 플랜트 조감도를 계속해서 발표할 정도로 원전 사업에 정말 네, 진심인 원전 대표적인 미국의 기업 중에 하나죠. 그래서 이 지금 뉴스케일 파워 같은 경우에도 나스닥 시장에서 올해 사월이나 오월 달에 지금 상장을 앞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호재도 있고요. 특히나 이 두산중공업과의 밀접한 이 엠 앤 에이 관련된 거의 그 정도 수준의 지금 협약이 계속해서 네, 기술적인 투자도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하게 네, 승산이, 승산이 있죠. 그리고 다시금 돌아보게 되면은 두산중공업이 작년 상승률이 가장 컸습니다. 네, 차트를 보시게 돼도 바로 나올 수가 있어요. 작년에 이제 원전을 그럼 어떤 종목을 사야 되냐라고 했을 때 이거 보시죠.
이때 두산중공업 같은 경우에 어, 오늘도 오를까? 내일도 오를까? 그런데 그런 걸 다 불식시키고 거의 지금 한 달 내내 가까이 상승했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와, 두산중공업이 지금 고점인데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신고가를 쓰는구나 라고 해서 개인 투자자들도 여기서 수익을 많이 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나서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에 박스권을 그렸는데 그렇다고 해서 오른 만큼 제가 내리지 않았다는 부분 다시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여기서 이만큼 삼만 팔백 원 정도까지 네, 오른 만큼 이렇게 내리지 않았습니다. 오른 만큼 내리지 않은 종목의 이제 중요성이 뭐냐면은 그만큼 매물이 아, 이 종목은 그래도 이제는 다 이제 뭐 소용이 가치가 없어졌어. 이제는 떠나자. 이런 관점이 아니라 충분하게 지금 이제 능력이 있고 충분하게 다시금 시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근거가 확실하기 때문에 오른 만큼 내리지 않는 거거든요. 그래서 두산중공업은 꼭 다시 한번 살펴봐야 될 그런 종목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놓칠 수 없는 최근에까지 이슈가 있었던 한신기계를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한신기계가 최근에 그 이슈가 있었죠. 왜 내렸죠? 다들 아실 겁니다. 계속해서 이제 신고가를 썼었죠. 한신기계도 작년에 두산중공업처럼 와, 오늘 또 오를까? 내일 또 오를까? 그래서 굉장히 투심이 많이 붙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하락기에도 불구하고 원전 관련주 중에서 가장 큰 폭의 상승을 이끌어냈었죠. 거래량도 그렇고 주가적인 상승도 그렇고 거의 몇 배 가까운 수익을 또 챙긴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자사주 처분에 대한 이슈 때문에 악재로 다가왔었죠. 음, 신고가를 계속 이제 갱신하게 되니까 자사주를 처분했을 때 그 이익은 당연히 막대하겠죠. 그래서 한신기계 같은 경우에도 시장이 좋지 않은데 자사주를 이때 처분할 굳이? 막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실망 매물도 많이 나왔고요. 공포 매물도 많이 나왔고요. 그래서 한신기계도 차트를 같이 한번 보시게 되면은 계속해서 올랐죠. 네, 상한가가 지금 한번 여기, 여기 상한가가 들어 올려졌고 삼월에 한번 그리고 또 여기, 여기 자리가 삼월 이십삼일 무려 한 달에 두 번의 상한가를 들어올릴 정도로 굉장히 수급이 폭발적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계속해서 이제 뭐 끝도 없이 올라갈 것 같다가 여기서 자사주 처분에 대한 악재성 이슈로 네, 조정이 굉장히 크게 일어났죠. 그런데 오늘도 그렇고 오늘도 이제 일 퍼센트까지 오르고 마이너스 팔 퍼센트까지 빠졌는데 변동성은 있지만 그래도 충분하게 지금 매물대 조정이 네, 급락하는 그런 매물대는 아니라고 생각이 돼요. 그래서 한신기계 같은 경우에도 한 번의 조정이 있은 다음부터는 다시금 시세가 나올 확률이 높으니까 충분히 네, 고려할 만한 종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이렇게 최원범 위원님의 원전주에 대한 투자 전략 들어봤습니다. 저희 유망주.